오늘 가정축복주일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모든 가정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미국에 공부하러 갔을 때에 우리 후배 목사님들이 수업이 없는 날 뉴욕 맨하탄에 놀러 가재요. 그래서 갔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걸어 다닐 요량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우리 후배 목사님들이 걸어 다니지 말고 자전거를 타고 다니재요. 자전거가 없는데 어디서 자전거를 타고 다니냐 그랬더니 서울에 있는 그 따릉이처럼 그렇게 카드로 결제를 하면 자전거를 얼마든지 타고 다닐 수 있다는 거예요. 자전거를 빌려서 자전거를 한참 실컷 타고 다니고 있는데 교통경찰이 멈춰서랍니다. 자전거를 세우래요. 내리래요. 내렸더니 경찰이 하는 말이 지금 이 도로는 이쪽 방향으로 달려야 되는데 왜 저쪽 방향으로 달리냐는 거예요. 지금 일방통행인데 왜 일방통행 그 교통법규를 준수하지 않고 역주행하느냐고. 그러면서 저희 보고 여권을 내놓으래요. 그 여권을 뺐더니 딱지를 끊는 겁니다. 아니, 우리는 몰랐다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화살표가 그려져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어떻게 역방향으로 달렸는지 어떻게 하냐고, 우리 몰랐다고 한 번만 봐달라고 <laughs> 봐달라 그랬더니 미국 경찰들 안 봐주더라고요. 그리고는 딱지를 끊었습니다. 그리고는 벌금 100불을 낸 적이 있어요. 세상에는 몰랐다고 이야기하면 때로는 이해가 되는 내용들도 있습니다. 아유, 나 몰랐어요. 그러면 아이, 몰랐구나. 그리고 넘어가주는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또 몰랐다고 해서 그래서 넘어가주지 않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 몰랐다 그러면 넘어가 줍니까? 그렇지 않죠. 사람을 죽여놓고 죽이면 안 되는 줄 몰랐다고 그러면 이해가 됩니까? 안 되죠. 누구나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다 아는 것들이 있어요. 알려주지 않아도 보여주지 않아도 스스로 깨닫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 몰랐다고 핑계대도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나에게 가르쳐준 사람이 없습니다. 나는 그래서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핑계를 댄다고 그 핑계가 용납이 되는 것 아닙니다. 성경의 로마서 1장 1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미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에 당신을 드러내셔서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양에 당신을 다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자연의 이치 속에 당신의 모습을 다 담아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다 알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시고 보여주시고 알게 하셨다. 이것을 신학에서는 계시라 그럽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계시. 이미 하나님은 다 당신의 모습을 계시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몰랐다고 핑계를 댈 수가 없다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 사랑을 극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 말씀은 당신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보여주심으로 확증하셨대요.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보게 하셨다는 거예요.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구원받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에 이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진리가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실 때에는 그 가정 속에도 하나님의 놀랍고 오묘한 영적 세계의 질서와 은혜가 그 속에 다 담겨져 있어요. 특별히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부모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셨죠. 세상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랑의 모습이 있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 또 형제 간의 사랑, 친구들 간의 사랑, 스승과 제자 간의 사랑. 그러나 그 사랑보다도 더 놀라운 사랑이 바로 가정 안에서 벌어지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그 부모의 사랑으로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가정에서 부모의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엿보게 하시고 맛보게 하시고 느끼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그 어느 사랑보다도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가장 큽니다. 저는 콜라를 참 좋아해요. 우리 대림교회 부임하고서는 콜라를 잘 못 먹는데 평택에 있을 때는 콜라를 대주시는 권사님이 계셨어요. 미군 부대에서 근무하시는 권사님이셨는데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콜라와 우리 한국 편의점에서 파는 콜라의 맛이 다르다는 거 혹시 여러분들 아십니까?
아유, 맛이 달라요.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그 콜라를 제 사무실에다가 막 괴짝으로 대주십니다. 그러면 저는 얼음 담은 컵에다가 그 콜라를 따라 마시는 그 순간이 참 행복하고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안 마셔보신 분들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저희 아내가 이런 얘기를 어느 날 합니다. 그 콜라 절대로 집에 가지고 오지 말라고. 그러면서 당신이나 먹지 애들 먹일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말라고. 콜라가 맛은 있지만 사람 몸에 좋지 않다는 건 우리들이 익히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 아내가 그 몸에 안 좋은 거 당신이나 먹지 애들 먹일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남의 아들 자기 좋아서 콜라 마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우리 아들은 내가 지킨다. 남편보다 자식이 먼저다, 이 얘기죠. 자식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것이 부모죠. 마지막까지 헌신하시고 또 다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그 부모의 사랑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랑보다도 가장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어떤 한 영상을 보았습니다. 고등학생들이에요. 선생님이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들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것 있다면 하나씩 말해보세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러저러한 꿈을 얘기합니다. 어떤 아이는 일평생 치킨만 먹고 살겠다 하는 아이도 있고, 어떤 학생은 학교 운동장에다가 농사를 지어보는 게 꿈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학생이 있고, 어떤 여자 학생은 만수르와 결혼하기, 만수르가 누군지 모르니까 지금 안 웃으시는 거예요. 여러 가지 꿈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또 한 번 질문합니다. 만약 학생 여러분들이 앞으로 1년만 살 수 있다면 그러면 그 꿈을 이루어 가겠습니까? 아니면 그 꿈을 포기한다면 5억을 줄 텐데 5억을 선택하겠습니까? 그런데 100% 모든 아이들이 꿈을 선택해요. 그 꿈을 이루어 가겠다고. 그리고는 갑자기 교실이 불이 꺼집니다. 화면이 하나 켜져요. 아까처럼. 그리고는 그 아이들의 아빠들이 등장을 합니다. 아빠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해요. 죽기 전까지 꼭 해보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꿈이 무엇입니까? 그랬을 때 아빠들이 이러저러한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아빠들한테 똑같이 질문합니다. 만약 당신이 1년밖에 살 수 없다면 그 꿈을 포기하는 대신 5억을 줄 텐데 꿈을 이뤄가겠습니까? 5억을 선택하겠습니까? 아빠들이 뭘 선택했을까요? 어떻게들 그렇게 잘하세요?
5억을 선택한대요. 그 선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남겨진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내 꿈은 얼마든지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5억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런 선택을 하셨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아빠들이 똑같이 대답합니다. 제가 가정의 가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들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나는 내 꿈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대답을 합니다. 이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자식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희생하고 자식을 위해서라면 내 모든 것들을 다 내올 수 있는 것, 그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희한하게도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부모가 다윗을 버린 적이 있었습니까? 성경 어디에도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다윗은 이런 표현을 쓰고 있었을까? 이 시편 27편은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죽이고 왕이 되겠다고 반란을 일으켰을 때 이 다윗 왕이 피신을 가면서 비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한 것입니다. 이때뿐입니까? 다윗의 인생을 보면 수없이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눈물 나는 날들이 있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수시로 지나다녔습니다. 죽을 뻔한 위기를 여러 번 맞닥뜨렸습니다. 그의 인생에는 수없이 많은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수없이 많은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에 그의 인생을 지켜준 것은 나를 끔찍이도 사랑하는 부모의 사랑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나를 버렸으나, 이 말씀은 진짜로 버렸다는 의미가 아니라 부모가 나를 끔찍이도 사랑하고 세상의 그 어떤 사랑보다도 가장 큰 사랑이지만, 그러나 그 사랑이 나를 지켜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극적인 비교의 표현인 것입니다. 부모의 눈물겨운 인생을 자식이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자식의 눈물겨운 인생을 부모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서로 끔찍이나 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한다 할지라도 그 사랑으로 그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없습니다. 저희 부모님 두 분은 말로만 듣던 일사후퇴 때 황해도에서 피난을 나오신 분들입니다. 저희 외가 쪽은 황해도에서 뗏목을 타고 백령도로, 연평도로, 또 인천으로, 목포 앞바다까지 피난을 갔다가 다시 인천으로 돌아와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저희 아버님 어머님은 인천에서 만나셔서 두 분이 결혼하셨고, 저희 인천시 남구 숭의동 철길 옆 학고방에서 처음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여러분, 학고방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그리고는 인천시 남구 만수동 달동네에 터전을 잡고 그곳에서 사셨고 저는 그곳에서 태어났습니다. 피난민들의 삶이 그때는 다 모두가 어려울 때였지만 피난민들의 삶은 더더욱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겠습니까? 눈물겨운 인생들을 사셨습니다. 그 연배의 어르신들은 다 그런 어려운 눈물 나는 날들을 경험하셨던 것이겠죠. 저희 아버님 어머님은 어려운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는 저희 아버님은 13년 전에 소천하셨어요. 지금은 어머니 권사님 홀로 지내는 가운데 계십니다. 목회하는 아들 방해되지 않겠다고 혼자 지내십니다. 84살의 나이에도 홀로 지내는 가운데 계십니다. 얼마 전에 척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한 번 수술로 온전히 회복되지 못하셔서 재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주공아파트 2층에 사셨는데 엘리베이터가 없는 2층 아파트였어요. 그래서 그 계단을 오르내리는데 너무나 힘들어 하셔요. 그래서 이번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주공아파트로 옮겨드렸습니다. 이사를 도와드렸고 찾아가서 용돈도 드리고 식사도 대접해드리고 안아드리고 카네이션 꽃도 달아드렸어요. 그리고는 기도해드렸습니다. 어머님께 감사하다고 인사드렸습니다. 그러나 제가 아무리 감사하다고 많은 말씀을 전해드려도, 아무리 어머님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인사를 해도 그분의 눈물겨운 인생을 대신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눈물겨운 남은 삶을 살아가시게 될 텐데 저는 그분의 삶을 책임져 드릴 수도 없고 함께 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아들 지금 저 뒤에 있는데 올해로 고등학교 3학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고3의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이 어떠한지 다들 아실 겁니다. 아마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잘 거예요. 이 고3의 어려운 시절, 눈물겨운 시절을 다 보내고 나면 대학에 입학할 것이고 또 2년 뒤에는 군대 간다 그러겠죠. 군대 제대하고 나머지 대학 생활 마치고는 또 취업의 문, 어려운 수많은 경쟁, 좌절, 아픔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마 우리 아들이 많은 눈물을 흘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인 제가 우리 아들을 끔찍히 사랑한다고 해서 그 눈물을 닦아줄 수도 없고 그 수없이 많은 경쟁 속에 함께 할 수도 없습니다. 제가 우리 아들의 삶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아버지라고 해서 대신 살아가 줄 수도 없습니다.
부모가 함께 할 수 없는 자리, 그 자리에 함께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부모가 책임질 수 없는 자녀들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오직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부모가 닦아줄 수 없는 우리 자녀들의 눈물을 닦아주실 수 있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게 우리 부모가 아무리 내 생명을 다 내어줄 정도로 사랑하지만 우리 자녀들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고 책임질 수 없고 그 눈물을 닦아줄 수 없다면 그 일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들을 맡기는 것밖에 없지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합니다. 그분 앞에 우리의 자녀들을 맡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중간자를 세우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때때로 사람들을 세우셔서 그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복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실 때에 그 중간에 누구를 세우셨냐면 바로 부모를 세우셨어요. 부모를 통해서 축복하게 하시고, 부모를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죠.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중간자로, 중보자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마음껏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마음껏 주님 앞에 우리 자녀들의 삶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한 길, 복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국이 어떤 곳인지 맛보게 하시려고 이 땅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정이고 두 번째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가정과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법이 다스려야 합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법은 사랑과 은혜의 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법이 다스려야 할 가정에 또 교회에 그 하나님 나라의 법이 사라지고 나면 가정과 교회는 천국이 되어야 될 텐데 가정과 교회는 지옥이 돼버리고 맙니다. 세상의 다른 모임들은 때로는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우면 더 이상 안 나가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교회와 우리의 가정은 불편하다고 어렵다고 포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때로는 가정과 교회의 하나님의 법이 떠나감으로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괴롭게 만들고 상지옥도 그런 지옥이 없게끔 만듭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어떤 감리사님 취임 예배 때 참여한 적이 있어요. 선배 목사님들이 축사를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새로 감리사님 되신 목사님, 교리와 장정을 열심히 숙지하여, 여기서 교리와 장정은 감리교단 법입니다.
열심히 숙지하여 법대로 하시라. 이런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나라 법이 사라지고 나면 그 다음에 남게 되는 것은 교단의 법이고 세상의 법입니다. 세상의 법, 교단의 법이 교회를 다스리고 가정을 다스리게 되면 그때부터는 교회와 가정은 지옥이 되어버립니다. 가장 마지막 방법으로 교단의 법, 세상의 법이 필요하지만 세상의 법, 교단의 법이 교회를 다스리고 가정을 다스리면 더 이상 교회는 교회가 될 수 없고 가정은 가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판사 앞에 들락날락 해야 되고 법원에 들락날락 해야 합니다. 그러면 가정과 교회는 상지옥이 되므로 우리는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저는 바라건대 우리 대림교회는 교단의 법이 필요 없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또한 세상의 법이 필요 없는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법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법이 다스리는 가정, 다스리는 교회가 되어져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되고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충만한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